아, 왜 그래? 아, 자, 힘드네요. 반갑습니다. 구사입니다. 저희 지금 원딜 다리우스인데 저 사람이 원딜 마이를 한다고 남을 사칭하다가 제가 마이를 뺏었다기보다는 1픽이어서 그냥 제가 마이를 선픽했거든요. 지금 던지고 있습니다. 이거 게임 많이 힘들어져서 이거 졌다고 봐야죠. 왜 그래?
무고한 자는 세상에 없어.
아니, 이건 아니지.
활성화.
아씨, 남을 사칭하면서까지 저렇게 해야 되나?
항복이 아니면
일단은 15분 써렌각을 보면서, 아니면 상체를 어떻게든 터트려야 돼, 게임을. 이즈리얼이 저렇게 크면 솔직히 답이 없긴 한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유, 아유, 아유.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안에 꿈틀대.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 다리우스 왜 왔어? 나이스. 벽공 나이스. 살짝 뺐다가 에파. 나이스. 4kill. 저리가. 일로 온다. <laughs> 와, 진짜 악질이다, 악질, 이 사람. 아, 진짜 힘드네요.
오류에 의존하지 마시오.
왜 이럴까? 아니, 유미도 다리우스 버려가지고 블라디 탔어. 어? 쟤 마나 없는데? 이거 따라잡을 수 있겠다. 나 공속신이라 가지고. 아, 슬로우 나이스. 욕먹었는데. 쟤네 피 안 좋다.
적을 처치.
나이스인데? 오케이. 이거 잡고. 아, 쟤는 그만할게요.
우릴 모함하고 있어.
제아킬인데. 어? 잡나? 잡았다.
제압되었습니다.
얘들아, 와주라. 아, 이게 스턴 걸려? 너무 아까운데, 이거? 어? 나쁘지 않은데, 이거? 레오나 볼게요, 그냥? 어디 붙기가 어려워. 왜 안 먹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거 쭉 가자, 쭉 가자. 영상으로 스택 쌓은 다음에 패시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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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이스. 공포 나이스. 녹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우, 유미kill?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웨이브 하나 더 온다. 이거 웨이브 하나 더 밀고 가자. 빠르게 빠르게 밀어가지고. 왜? 이거 들어온다고? 와, 우리 다리우스도 던졌는데
전장의 지배자
저거 잡은 거 같은데? 야, 잡았어!
처치했습니다.
욕 먹어주고요. 이거 게임 이긴 거 같은데, 이거? 이거 미드부터 볼게요. 에코가 저거 앞으로 대시 스킬만 쓰면은, 어? 잡았다. 노궁이잖아. 이런 거 선알파.
전장의 화신.
너무 좋다. 이거는 블라디만 봐주면 될 것 같거든요, 게임? 오케이, 나이스. 다리우스한테 어그로 걸린 거라서 이거 진짜 좋다. 에코 너 궁 없네. 나이스. 이거 끝까지. 블라디랑 저랑 이거 타워 어그로 다 끌 수 있죠?
Quadra kill.
우물의 알파. 역시 우물의 알파. 이거야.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이거는 블라디도 잘 컸지만 저도 잘 컸고, 혹시나 몰라가지고 작쇼를 갈게요.
아군이 당했.
회신 작쇼. 탱을 좀 올려야 될 것 같아. 내가 녹아버리면 안 될 것 같아. 유미가 아무리 나랑 얘를 탄들 녹기는 쉬울 거란 말이지. 와, 근데 이 판 진짜 레전드다. 상대도 던져. 여러분, 마스터 구간이 이래요. 역겨워요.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집. 작쇼가 나 안 나오네. 아, 얼마 부족하지? 아, 저 잭스를 잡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쟤 죽어도 돼, 죽어도 돼. 내가 크면 돼, 내가 크면 돼. 오케이. 일단 작쇼 나올 돈은 있거든요? 라인 밀고 전령 먹고 작쇼를 뽑으면 될 것 같다. 오케이, 나이스.
정장시
일단은 딜이 좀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에코가 지금 굉장히 못 커가지고 마체는 안 가도 될 것 같고 크라켄을 갈게요. 근데 이 템트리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밀자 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유미야 일로 와봐. 거기 타게? 어? 저거 들어간다고? 어? 가자! 야, 레오나! 레오나 던졌다! 나이스!
적을 처치.
제발, 제발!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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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Q! 오케이! 이거 이즈리얼! 잡을 수 있어! 영상! 그렇지! 야, 야, 이거 이겼어! 대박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억제기만 부수고 정비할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바로까지 먹어주고 이거 불클까지 뽑아볼게요, 한번.
전설의
뭐야, 이거. 아싸! 개꿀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대로 밀면 될 것 같은데? 와, 이거 쟤들이 던져준다. 우리 다리우스랑 유미 다리우스 때문에 유미까지 포기했었는데. 아, 유미만 포기한 게 아니지. 다 포기했잖아. 이거를 던져주네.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작쇼라 안 아파. 이거 잭스 2 빠지면? 아이, 그래도 잡았어.
트리플
Q가 다이긴 했는데, 오.
파괴했습니다.
제발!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면 알파, 오면 알파.
전설의
야, 대박. 씨, 이거 이겼어. 다리우스, 씨.
소환사분의 게임.